왜 무슨 일이야 갑자기?
그러면 잠깐 통화 가능하세요?
무슨 일이니?
<laughs> 아니, 내가 거울을 보다가 이제 내년에 한 살 또 먹잖아요.
공주야? 너 몇 살, 너 몇 년생이지?
팔십칠.
그럼 몇 살? 서른다섯?
서른다섯이고 내년이 이제 서른여섯이에요.
야, 내가 서른여섯 살 때 제일 안 예뻤지.
아, 진짜요?
어, 제일 안 예뻤어.
어, 맞네.
넌가 다른 애가 언니 눈 밑에 주름이 뭐예요? 내가 그래서 그때부터 내가 그때부터 보톡스 맞았잖아.
아니, 근데 그때도 언니는 저희한테, 저한테도 그렇고 이거 해야 된다, 이런 거 좋은 거, 이런 거 안 좋은 거다, 이런 거 많이 알려줬잖아요.
어, 넌 좋겠다.
<laughs> 언니 같은 언니가 있어서.
음, 좋겠다.
<laughs>
그래서 갑자기 거울을 봤는데 왜 또 뭐가 문제야?
네, 요즘 나 지금 거울을 아까부터 지금 보고 있다가 언니가 만약에 서른여섯이라면 삼십 대 중반에 피부에 투자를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 시술이 뭐가 있어요?
어, 음.
너무 피부과도 지금 너무 많고.
야, 피부과 싼 데가 비지떡이야. 레이저도 정말 피부과 전문의는 정말 꼼꼼히 싸줘, 레이저도.
네.
그 차이야. 정말 너 뭐 싸다고 오만 원대 가잖아? 그냥 대충 해줘.
네.
클 집에서 홈케어도 중요하고, 어, 우리 기쁨이는 굉장히 피지선이 발달했기 때문에 일주일에 세 번 정도 머드팩을 해줘야 되고.
그거는 답도 못 하겠죠? 네. 어, 그런 것도 안 했는데 그냥 시트 마스크팩만 했어요.
아니지. 각질 제거도 해주고 피지선이 많이 발달됐기 때문에 내 피지를 컨트롤 해줄 수 있는 머드팩도 뜯어내는 팩 하면 안 돼.
네.
예민해가지고. 머드팩을 일주일에 세 번 정도 해주면서 수분도 채워주고 수분 진정팩 크림 타입으로 있어.
네. 진정 팩크림이요.
어. 수분 진정이 되는 크림 타입의 팩을 해줘야지, 시트 마스크를 잘못 쓰면 기쁨이는 피지가 너무 많아서 유분을 너무 많이 주면 또 이제 반복적으로 모공이 넓어지는 거지.
어, 더, 오히려 더요?
음, 그리고 레이저를 받고 나서 사후 관리가 제일 중요해.
그래, 그거, 그것도요.
그러니까 너 시크릿 레이저, 모공 레이저 되게 센 레이저 받고는 집에 와서 이렇게 진정되는 팩 수시로 해주고, 시트 마스크 팩을 하더라도 너 같은 경우는 한 팔 분 정도만 있다가 물로 헹궈내야 돼.
네.
물로 안, 안 헹궈내지.
물 안 헹궈내요. 물로, 물로 헹궈야 돼요, 팩을?
시트 마스크 쓴 다음에 필수로 물로 헹궈내. 너무 끈적여가지고. 근데 이미 팔 분 동안 유효 성분들이 피부에 다 흡수가 됐기 때문에 그 다음에 물로 살짝 헹군 다음에 기초를 마무리해주면 훨씬 낫지.
아. 네. 나는 물로 헹굴 생각을 못 했는데 물로 헹궈야 되겠구나.
그리고 시크릿 레이저로 상처를 내놨기 때문에 피부에 너한테 맞는 재생크림을 발라줘야 되지.
네.
재생크림 발라주면 좋지.
그럼 지금 사야 되는 게 클렌징 로션이랑 그다음에 머드팩이랑 나 지금 적고 있어요.
음. 음.
그다음에 크림, 재생크림, 유분기는 없는 재생크림.
재생크림. 음. 재생크림이 있어. 시술로 모든 거를 다 해결할 수는 없거든. 집에서의 그 밥 먹는 습관이 중요한 것처럼 피부 습관도 중요한데 계속 자극적으로 클렌징 티슈로 막 피부 닦아내면 너 같은 경우는 홍조도 많기 때문에 아직 서른다섯이라 내 생각에는 내년에도 모공 레이저를 꾸준히 받으면 탄력이 생겨.
맞아요.
피부에.
탄력이요?
음.
음.
그래서 모공 레이저를 꾸준히 받는 걸 추천하고, 기쁨이 같은 경우는 잡티가 없지.
네. 네, 잡티가 없어요.
그래서 목, 내년 여름에 아마 너가 내 말을 들은 거를 아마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할 거야. 피지가 현저하게 줄 거야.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시크릿 레이저를 지금 몇 번 했냐?
어, 세 번 했어요.
다섯 번에서 일곱 번 정도 텀으로 해봐. 그러고 나서 얘기하자.
더, 더.
더, 더, 더.
지난 가을부터 언니가 조언해준 대로 언니 얘기 그래도 생각날 때마다 올 겨울에 제가 다니고 안 다니고의 차이를 확 느끼거든요.
어. 아유, 너무 나지. 아주 나지.
어, 아주 아주 나서 지금 피부에도 조금 만족이스러우니까 어, 여기서 뭘 하면 더 좋아질까라는 생각 때문에 거울 보다가 이거 언니한테 물어봐야 돼. 이건 <laughs>
그러고 나서 너가 시크릿 레이저를 이제 한 달 텀으로 이제 그거 워낙 센 거니까 하고 중간에 탄력 레이저를 한 세 번 정도 받아봐.
네.
이제 삼십 대 후반 되면 이 볼처짐하고 팔자주름이 엄청 심하거든?
네. 아니, 팔자 주름이 생겨 이제 진짜.
생기지, 생기지. 그리고 너 같은 경우는 말하는 직업이잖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안면 근육을 많이 쓰기 때문에 팔자가 생길 수밖에 없어.
음. 팔자도 언니 왜 한쪽이 더 깊어요?
네가 그쪽 근육을 더 쓰는 거지.
아, 팔자 주름이 깊은 쪽 근육을?
근육을 많이 쓰는 거지. 말할 때나 발음할 때. 어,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원장님한테, 원장님 제가 오른쪽, 예를 들어 오른쪽 팔자주름이 심하니까 레이저 한 번만 더 가주세요.
어.
이런 센스를 발휘하면 원장님이 한 번 더 해주지.
어. 이것도 적어야 돼. 이것도 적어야 되는 팁이야. 이거 적어, 적어.
넌 좋겠다.
아, 언니 같은 언니 있어서.
어, 나는 그래서 왼쪽이 더 근육이 크기 때문에 원장님 저 왼쪽이 더 크니까 왼쪽 몇 번 더 레이저 해주세요. 이렇게 되도라지게 말을 하면 원장님이 해주지. 왜냐하면 좌우 대칭이 다르고 우리가 쓰는 근육이 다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게 약간 자연스러운 그러면 현상인 거예요?
어, 그렇지. 그럼 그럼.
<gasps> 어.
그래서 기쁨이는 내년에 모공 레이저를 꾸준히 해주면서 탄력 레이저를 하면 된다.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시술은 뭐예요?
나 그 올해 내가 가장 예뻐졌다는 소리 많이 들었잖아. 탄력 레이저.
어.
그거 이 플러스 서블라임 레이저, 탄력 리펌 레이저를 연속으로 이 주 텀으로 다섯 번 받았거든? 그거 받고 나서 얼굴 작아졌다는 소리, 얼굴 너 뭐 했냐?
네.
너무 예뻐졌다. 이 소리 들었지.
얼굴 없어지겠다.
아니, <laughs> 또 더, 너무 같고. 그래서, 어, 근데 이거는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어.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살이 그러니까 연두부처럼 연한 타입이라 그게 맞았고, 또 조직이 약간 단단한 사람도 안 맞는데, 그러니까 삼십 대 후반에는 탄력 레이저도 내가 울세라가 맞는지 슈링크가 맞는지 인모드가 맞는지, 그러니까 내 결을 찾아야 되는 것 같아.
어.
어, 어, 나는 그래서 찾았지.
어. 언니는 약간 피부가 약간 연한 살이에요?
그치, 연하고 약간 좀 이렇게 탄력이 없어가지고 부들부들하지.
저는 약간 똔똔한 두꺼운 피부.
테스트 받아서 한번 병원에서 한번 받아봐. 그리고 탄력 레이저도 해야지. 탄력 레이저도 한 달에 한 번 정도.
탄력 레 탄력 레이저는 그러면 제 피부에 뭐가 맞는지를 여러 개를 테스트해보고
네, 너네 원장님한테 가가지고 물어봐. 뭐가 맞는지 내 피부에. 그리고 너 턱보톡스 이제 맞지 말고, 이제 삼십 대 후반 돼서 턱보톡스 맞잖아? 팔자주름 더 생겨.
너무 하관이 너무 떼대해 보인다 해가지고 한번 맞아봤거든요. 한 거의 몇 년 만에.
음. 안 돼, 안 돼, 이제.
저 그때 한참 맞으러 다닐 때인데 언니가 저한테 너 턱보톡스 맞으러 다니지?
음.
그래서 어, 네! 하니까는 너 턱보톡스 맞아가지고 여기 이 아래 턱 아래쪽에 이중턱처럼 살이 조금 이렇게 흐르는 게 잡아줘야 되는 근육들을 네가 다 녹여버리니까는 이중턱 때문에 막 그 주사도 맞으러 다닐 때였거든요.
아, 내가 그런 말을 했었어? 얘기를 하면 뭐해? 벌써 뭐 또 맞았다며, 그래서.
아니야, 그래서 그 이후에 안 맞았었어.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 근육이 잡아줘야 되는 거여서 그때 안 맞고 쭉 안 맞았었어.
어.
언니 얘기 듣고.
하여튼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거울을 자꾸 보면 사람이 예뻐져. 그래, 돈 좀 이제 그만 모아. 에, 이제 뭐야.
<laughs> 돈 써야겠다.
이제 궁금한 거 다 됐지? 이제, 이제 나 좀 쳐도.
아니, 잠깐만. 근데 저는 턱에 뭐가 하나 나더니 계속 턱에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이렇게 약간 퍼지듯이 나는데.
마스크 때문에 그렇지. 그러고서 도브비누. 내 영상 또 유튜브에 도브비누 있어.
오부비누.
어, 그거 세안하고서 마무리로 턱에 그래서 막 생긴 것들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서 비누로 세안하면은 또 없어지지. 그리고 토너를 너 같은 경우는 순한 거 써야 돼. 문지르지 말고 톡톡톡톡 그 턱 있는 부분을 톡톡톡톡 해준 다음에 말려. 그리고 나서 에센스랑 크림 바르면 돼.
어.
나는 이제 화장솜 닦아내는 거 쓰거든? 근데 이제 너무 세게 문지르면 안 되고 톡톡톡톡톡톡톡 두드려주면서 흡수시켜줘야지. 음.
음.
그래서 알코올 성분이 많이 든 것보다 이렇게 진정되는, 그래서 난 눅스 토너도 많이 쓰긴 하는데, 지, 눅스 거, 저 눅스 거 있어, 저기.
육수 토너가 뭐예요?
그래, 알았어. 어, 어.
언니 이거 갑자기요?
들어가.
좋아요.
갑자기 피곤하다, 야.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아주 좋겠어, 아주. 나 만나가지고. 어, 또 보자. 그래.
다음 주 놀러 갈게요.
어, 어, 안녕.
저 초대하신 거예요?
어, 그래. 탄력 레이저 꾸준히 받아.
어. 알겠습니다.
어이.
잉.